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신심명 특별 법문 시간입니다. 새로운 구절을 배우기에 앞서 지금까지 공부한 것을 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도 문안이나니 유혐간택이여다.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나니 오직 간택함을 꺼릴지어다. 단막정해하면 통연명백길이라. 미워하고 애착하지 않으면 통연이 명백하리라. 호리유차하면 천지형격이리라. 틀끝만큼이라도 차이가 있으면 하늘과 땅 사이로 벌어지느니라. 욕득현전이거든 막존순역하라. 진리가 앞에 나타나길 바라거든 따름과 거스름을 두지 말지라. 위순상쟁이 시위신병이나니 어긋남과 따름이 서로 다투면 이것이 마음의 병이 됨이니라. 불식현지이고 도로염정하도다. 현묘한 뜻은 알지 못하고 공연히 생각만 고요히 하려 하도다. 원동태어하여 무흠무여하도다. 둥글기가 큰 허공과 같아서 모자람도 없고 남음도 없도다. 양유취사하야 소위 불여하도다. 취하고 버림으로 말미암아 그로 인해 여여하지 못하도다. 막축 유연하고 물주공인하라. 세간의 인연도 따라가지 말고 출세간의 법에도 머물지 말라. 일종 평회하면 민연자진이리라. 한 가지를 바로 지니면 사라져 저절로 다하리라. 지동귀지하면 지갱미동하나니 움직임을 거쳐 거침으로 돌아가려 하면 거침이 다시 큰 움직임이 되느니라. 유체 양변이니 영지일종하리요. 오직 양변에 머물러 있으니 어찌 한 가지임을 알겠는가. 일종 불통이면 양처실공하리라. 한 가지에 통하지 못하면 양쪽 다 공덕을 잃으리라. 견유 모류하고 종공배공하나니 이슴을 버리면 이슴에 빠지고 공함을 따르면 공함을 등지느니라. 다은 다려하면 전불상응하니라. 말이 많고 생각이 많으면 더욱더 상응치 못함이라. 절은절려하면 무처불통하니라. 말이 끊어지고 생각이 끊어지면 통하지 않는 곳이 없느니라.
일주일에 한 구절씩 배웠음에도 벌써 16구절이나 익혔습니다. 앞선 내용들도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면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우리절 공식 앱으로 새로 나온 것이 있으니 K부다 빌리지입니다. 이 앱에 들어가면 제가 한 생활 법문을 전량 녹취하여 전자책으로 만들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심명도 전자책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 책으로 소장하고자 하는 분은 앱에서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종이책으로 원하면 따로 제작도 해드립니다. 제작 주문은 모두 앱에서만 문의 및 구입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법문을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새로 배울 구절은 귀근득지요 수조실종하니라로, 뜻은 근본으로 돌아가면 뜻을 얻고 비춤을 따르면 종취를 잃게 되느니라입니다. 귀근득지하고 수조실종한다는 이 말은 자신의 근본 자성으로 돌아가면 무상대도를 성취하고 자기 생각나는 대로 번뇌, 망상, 업식, 망정을 자꾸 따라가면 근본 대도를 잃게 된다는 뜻입니다. 귀근득지라, 여기서 말하는 근본의 자리는 참 자아의 자리요 주인공의 자리로, 이 자리로 돌아가면 뜻을 얻는다 했습니다. 이때 이 뜻이라는 것은 인생의 진리, 우주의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참자아의 자리, 주인공의 자리로 돌아가면 인생의 진리, 우주의 진리를 알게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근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근본으로 돌아가면 거기에는 반드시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세속적으로도 그렇지 않습니까? 술을 아무리 마셨다 하더라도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집으로 돌아가야 가정에 뜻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낮에 아무리 바깥으로 나돌아다니더라도 저녁에는 반드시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바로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행자도 수행자의 근본이 있습니다. 수행자는 수행자의 근본으로 돌아갔을 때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불자는 불자의 근본이, 농사꾼은 농사꾼의 근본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사찰의 주지라면 사찰의 책임감으로서 그 근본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근본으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궁극의 근본은 진리의 자리요, 참자아의 자리이겠지만 이 부처님 말씀이 우리 생활에 응용되지 않는다면 이런 글들은 배운다 한들 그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부처님의 말씀이 내 생활에 활용이 되고 내 생활에 도움이 되었을 때라야 비로소 부처님의 말씀이 진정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들을 비롯하여 모든 부처님 말씀을 다 자기 얘기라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하여 자신의 근본으로 돌아가면 거기엔 반드시 어떤 의미가 있게 됩니다. 한편 불교를 오래 믿다가도 안 믿게 되는 사람이 가끔 있습니다. 그게 바로 종지, 근본 취지를 놓쳐서 그렇습니다. 근본 취지인 불자로서 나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림자만 쫓아다니다 보면 나중에는 허망해집니다. 수행하고 공부하고 봉사하는 것 외에는 모두 그림자와 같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저 유튜브 불교대학 생활법문 열심히 듣고 5대 수행 다부지게 하며 또 절에 나와 봉사도 좀 하면서 그렇게 살 일입니다. 우리는 늘 근본으로 돌아가야 함을 명심하며 오늘 구절을 한 번 더 읽으면서 마치겠습니다. 귀근득지요 수조실종하니라. 근본으로 돌아가면 뜻을 얻고 비춤을 따르면 종취를 잃게 되느니라. 관세음보살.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제1회 유튜브 불교대학 신행수기 모집 안내입니다. 유튜브 불교대학에서 불교 신행수기를 모집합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을 인연해서 입은 가피와 신행활동을 잘 써주시면 됩니다. 좋은 작품은 포상하고 유튜브 생활법문 시간에 익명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2025년 11월 30일까지 이곳 K붓다빌리지 간포도량으로 보내주시면 되고 12월 31일 송구영신법회 때 상장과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부담스럽게 생각지 마시고 체험한 이야기를 써주시면 됩니다. 원고지에 꼭 안 써도 됩니다. 원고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송구영신 법회 때 오시면 모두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잘된 글의 포상은 1, 2, 3등으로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끝으로 원성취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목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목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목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